자, 먼저 가장 저렴한 노캔 헤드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필립스 TAH7508입니다. 특히 음질의 경우에 해상력이 상당히 좋고요. 분리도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살짝 고역이 강조된 텐션이 있는 음질로 음악 감상 시에 밝은 성향의 음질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어요. 이 가격대에서는 상당히 우수하고 모범적인 음질입니다. 또 헤드폰 오른편에 이렇게 손바닥을 대면 ANC가 풀리고 음악 소리도 줄여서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이거는 소니 헤드폰에 있는 기능이죠. 자, 두 번째는 최고의 가성비 헤드폰입니다. 앤커 사운드코어 스페이스 Q45입니다. 가격 대비 ANC가 가장 좋은 편에 속합니다. 고가 헤드폰하고 비견될 정도로 연속적인 소음이나 대중교통 소음을 잘 막아줘요. 자, 음질은 저역과 고역을 분리한 듀얼 드라이브 설계로 생생한 해상력과 깊은 저역을 가진 V자 음색이에요. 그리고 베이스를 강화해주는 bass up 기능이 있어서 저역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헤드폰입니다. 자, 이번에는 종합적으로 최고의 헤드폰입니다. 소니 WH-1000X 마크 5입니다. 통화 품질이 1000X 마크 4가 살짝 떨어졌는데 요 전작에 비해 크게 향상이 됐어요. 시끄러운 곳에서도 상당히 깨끗한 음성 통화가 가능합니다. 음질은 살짝 boosting된 저역을 바탕으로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좋고요. 공간감이 넓고 입체감이나 해상력이 좋은 아주 모범적이고 대중적인 튜닝입니다. 모든 면에서 최고는 아니지만 모든 면에서 두루 괜찮은 헤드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저도 밖에 나갈 일이 있으면 가장 먼저 가지고 나가게 되는 헤드폰이에요. 부담 없고 가볍고. 자, 이번엔 최고의 ANC 노이즈 캔슬링 제품입니다. 역시 노캔 원조집 보스 QC울트라 헤드폰입니다. 보스 QC 울트라는 보스의 자존심을 건 제품인 만큼 역시 엄청난 노캔 실력을 들려줍니다. 일반적인 연속된 소음은 물론이고요. 불연속적인 소음, 말소리, TV 소리도 상당히 줄여줍니다. 예전에는 마냥 이렇게 펑퍼짐한 저역이었다면 QC 울트라는 좀 더 단단하고 해상력이 좋아진 저역입니다. 따라서 소리가 이제 뭉쳐서 들리거나 다른 대역을 많이 묻어버리진 않아요. 또 보스의 커스텀 튠 기술로 사용자의 귀 형태에 따라서 EQ를 조절해서 최적의 사운드를 재생하는 기술도 들어있어서 사용자에 따라서는 또 음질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자, 마지막은 최고의 음질 헤드폰입니다. 포컬 베티스를 뽑았는데요. 다른 음질 중시형 헤드폰과 비교할 때 ANC 성능이 한 발 더 앞서 있고요. 주변 소리 듣기 기능과 통화음도 상당히 우수한 편입니다. 자, 음질은 개방감이 좋고요. 악기 소리가 시원하게 뻗어나가서 마치 오픈형 헤드폰처럼 공간감이 좋은 점이 장점입니다.